오늘 할 게임은 shadowcorridor 그림자 복도입니다. 와, 이거 너무, 이 소리가 너무 빡쳐. 이 소리 너무 싫어. 여러분들 치지직도 있어요. 치지직도 나중에 많이 와주세요. 제발. F로 소지하고 있는 아, 아, 이 기분 너무 짜증난다. 아, 그림자 복도에서 했던 그 느낌 그대로야.
引っかかってる？
아니, 오 년 만에 왜 낸 거야? 그냥 이대로 그냥 끝냈으면 될 것을 왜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거야, 이 게임사는. 내가 이 게임을 싫어하는 이유가 공포적인 요소도 많긴 한데 문제는 너무 어려워, 게임이. 진짜 괴랄할 난이도라 하기가 싫어.
鍵？
애초에 숨길 생각 없었던 열쇠. 와, 오른쪽 키로 아이템 사용한다. 진짜 개자식들 진짜. 우리는 E라는 공통된 아이템 사용 방법이 있잖아요? 근데 왜 오른쪽 클릭이어야만 하죠?
さあ、お飲みください。
오, 뭐야.
この子、誰？
それは、あなた様でございます。
오, 쉣. 분위기 봐.
違う。
어우, 기괴한 것 봐, 벌써. 아. 아, 게임 진짜 역같이도 잘 만든다, 진짜. 아, 머리 아파 벌써. 아, 학생 아니야? 맞네, 학생인 것 같아요. 뭘 빌려 쓴다는 거지?
確か、リビングの棚の引き出しに入ってたはず。
거실 선반에? 오, 씨발, 무서워. 아, 진짜 게임 진짜 역같이 잘 만들었다, 씨발, 진짜. 아, 여기구나.
くそ。あいつ鍵かけやがった。
열쇠를 걸어놨다고? 아, 설마 거기?
さすがにもう狭いな。
아, 이러다가 뒤에 누구 있는 거 아니지?
私、
아이씨. 어이, 스마. 집을 왜 이따구로 제작한 거야, 개새끼야. 아, 너무 싫다, 진짜.
せっかくいいライターなのに。
어, 이거 라이터.
使わないともったいない。
아, 저거구나. 그림자 복도 원에서 아버지한테 받은 거. 어? 뭔 소리야?
しぐれ、いつ帰った？
어이씨. 어, 주인공인가?
連絡くらいよこせ。
おじさん、なんでこんな時間に。
おい、タバコはやめろとあれほど言っただろ。返しなさい。
いいじゃん、どうせ使わないんだから。
返せ。
어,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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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지랄이야?
離せよ。
어? 어, 잠깐만, 이상해. 이상해. 어?
もうたくさんだ。誰がここまで面倒見 てやった。
아니, 뭐, 빙의된 게 아니었어?
どうしてお前は面倒ばかり起こす。
난 빙의된 줄 알았어.
てえな。偉そうに、親でもないくせに。死ね！
待て、しぐれ。
응. 아이, 여기 나가면 뭐 어디 가려고. 와, 근데 분위기 좆된다. <laughs>
やだ。
아니, 씨지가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닌데도 분위기가 너무 짜증나게 좋아요. 아, 너무 짜증난다.
お母さん、
어, 대타맨님 안녕하세요. 이거 그냥 오늘 해놓고 버리자. <laughs> 두 시간 안에 해놓고 환불 때리면 되겠다.
いつまでたっても慣れないもんだな。
나 이거 오늘 아마 존나 열심히 노력해도 네 시간 안에도 못 깨. 내가 장담해. 조졌다. 그만하자.
いつの間にか一人いなくなるだけ。それも、
어, 자살하지 마.
せいぜい一瞬で全て終わる。
왜?
そしたら、楽になる。
나도 같이 사요나라 하자. 게임이랑 같이 사요나라 하자. 사요나라.
こ れは、あの時の夢。
어, 뭐야? 응?
いや、違う。これは私の記憶。でも、何だったっけ。
뭐지?
何か、とても大事な。
뭐야, 떨어져서 죽은 거 아니었어? 너무 끔찍하다. 아우, 저 노래가 제일 싫어, 세상에서. 그 일본의 특유의 그거 있잖아. 공포게임에 나오는. 나 진짜 이 게임에 불평불만이 너무 많아.
生きてる。
어, 뭐야? 손에? 근데 아까 전에 삼촌이라고 했던 거 보니까 아빠는 돌아가셨나?
お目覚め になられましたか。コーヒーはお好きですか？
いや、好きですけど。
私、この喫茶店、竜のひげのマスターをしております。
야쿠모.
ヤクモと申します。
どうも、しぐれで。
근데 새로운 캐릭터가 많이 나오는데 우리가 알던 친숙한 애들은 없네요.
しぐれさんですか。素敵な お名前ですね。
それで、あの、ヤクモさん？
私、死んだはずなんですけど、なんでここに？
ここは異界、天のよひら。その入り口にあたる場所です。しぐれさんは死ぬ寸前に、天のよひらを擁する神様、まがつくまりの神によってこの異界に呼ばれたのです。次に、その手の烙印についてです。
손에 각인?
これですか？
얘는 왜 검은색으로 매니큐어를 겁나 안 예쁜데?
それはまがつくまりの神の御紋であり、一種の呪いのようなものです。その烙印がある限り、しぐれさんはできません。
스발.
ですが、使命さえ果たせば、呪いは解かれるはずです。
なんかそれ、脅迫じみてますね。それで、使命って何なんでしょう？
それは、まがつくまりの神が知るところでしょう。
そうなんですか。
まがつくまりの神は天のよひらの中心。ですが、天のよひらは非常に危険な世界です。足を踏み入れるのなら、死の苦痛を覚悟することです。
そうですか。
いかがなさいますか？
ヤクモさん、私、神様に会って呪いを解いてもらいます。
그냥 여기서 평생 살면 안 돼?
私って呪いのせいで生き返るんで す。
그냥 여기서 살자.
だったら危険な場所だとしても神樹まで行ける。
아, 이 새끼 flag 존나 세우는 것 봐, 진짜.
おつらい旅になりますよ。準備ができたら裏庭まで来てください。そこから天のよひらに入れます。
わかりました。
아, 드디어 시작하는구나.
この水鏡は天のよひらの内部へとつながっています。天のよひらにも同じような水鏡が至るところにあります。
어쩌라고. 어쩌라고.
各地の水鏡をたどっていけば、いずれまがつくまりの神にもお会いできるでしょう。
뭐 이상한 게 있다. 어? 선택할 수 있다. 초급. 개초급. 존나 초급. 그냥 애들 걸어다니지 마. 그냥 괴물 내 눈앞에 나타나지도 마. 아, 이렇게 하나하나씩 깨는 거구나. 우와. 하나하나씩 깬다는 게 너무 짜증나. 오, 분위기. 와. 와, 현대식으로 바뀌었어. 존나 짜증난다. 아, 스발. 어, 어, 뭐야, 뭐야, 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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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무슨 일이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냐? 스발. 아, 스태미너 진짜 개 같다. 진짜 그거, 그거 등 씨발, 씨발, 씨발.
아이씨, 잠겨있는데 한 바퀴 돌았네. 저게 초록색을 모아야 되나봐요. 세 개를 총 모아야 되거든요. 내 인생에 더 이상의 그림자 복도는 없을 줄 알았는데. 일단 두 시간만 하고 오늘 꺼야겠다. 내 멘탈을 위해서. 잠깐만, 잠깐만. 누가 있다! 누가 있다! 배회자 있다! 총각을 가져온지 뭘 가져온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씨발! 아, 왜 이 주변에만 있는 것 같지? 제발 꺼져! 꺼져! 오, 오. 방금 뭐가 지나갔어! 방금 뭐가 지나갔다고! 어, 존나 심장 떨려서 못 게임하겠네 진짜. 아니, 아까 전에 내려간 거 아니었어? 와, 진짜 나 이 감각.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내 인생의 그림자 복도. 씨발 진짜 그만 와, 미친놈들아. 이거 심지어 난이도 쉬운 버전이거든요? 쉬운 버전인데 이렇게 어려워도 되는 거야? 이 씨발 새끼야! 아, 진 빠져 벌써. 이미 열심히 놀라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나 기억이 계속 삭제되나? 나 분명히 올라왔던 것 같았는데? 그냥 인생이 좀 힘들어요. 여러분들 제 인생 상담 얘기 좀 들어주세요. 그림자 복도가 너무 하기 싫어요. 아, 쉬움이라며. 내가 언제 공게임이었어. 내가 언제 공게임이었어. 일단 문 열어놔. 어? 곡옥 발견. 나이스! 일단 쉬어. 만족스러워. 야, 이 정도면 잘했다. 야, 여러분들 축배 들자. 이 정도면. 여기서 쉬어야겠다. 휴. 어? 뭐지? 에? 아무것도 없는데? 왜? 뭐가 있는 거야? 어? 어? 아, 거울을 타고 다른 데로 갈 수 있구나. 어, 넌 누구예요? 뭐지?
ここはホタル屋。しがない雑貨屋さ。あやかしもののけ、魑魅魍魎。
웬 갑자기 중이병? 나이스! 두 개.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어, 저 있다. 어? 어, 씨발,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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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씨발. 어, 씨발. 그냥 뛰어다니자. 안 되겠다. 올라가, 올라가. 어, 여기 있었네? 여기 있었네? 씨파라! 뭐야, 여기, 여기 뭐야? 뭐야, 여기 뭐야? 존나 아파. 죽겠네. 여기 있다! 뭐 곡옥 다 모았다. 죽여라, 스마! 아, 아, 아니, 뭔가 점점 길어지는 것 같다. 어, 숨어. 발견했어?
발견한 거라고 이게? 어, 발견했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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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오, 씨발. 어, 씨, 깜짝이야. 씨. 게임이 진짜 역같이도 만들었어, 아주. 이건가? 이건 거 같은데? 이거다! 된 거야? 뭐야? 에? 이게 끝 아니야? 끝났다! 평가점 D. 씨바, 너는 여기서 편하게 이거 이러고 있을 때냐? 내가 이렇게 힘들었는데? 아,
無事に帰られてよかった。
이게 무사해 보이냐?
村の様子は。
몇 번을 뒤졌는데? 아, 단 하나 했는데 너무 족같다. <laughs> 씨발. 아, 너무 하기 싫다 진짜 다. 근데 내가 이거 쉬운 난이도로 하니까 뭐 그냥 존나 뛰어다니면서 죽으면서 모아도 되겠네? 알바노 알바노 알바노. 이 씨발 존나 무서운 거 똑같네. 개 같은 거, 개 같은 거. 어딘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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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데. 이 씨발 돌아다녀. 오오오오오오오오 스바. 개 같은 새끼들아, 꺼져. 꺼지라고. 저도 그러는데요? 왜 전 다를 거라 생각하죠? 존나 무서운데? 일부러 뛰어다니면서 약간 무서움을 없애는 거예요. 어? 이 아저씨. 아, 그냥 뭐 멋진 뭐 이상한 사람일 거라 생각했는데 그냥 이거 파는 그냥 잡상인이었네 이 아저씨. 어? 고국이다 고국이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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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안녕히 계세요. 야, 이게 맞네. 존나 뛰는 게 맞네. 나이스! 이거지. 어, 잠깐만. 이거 천리안이잖아. 어디에 뭐가 있다는 거지? 야, 엑스레이 미쳤다. 엑스레이 미쳤다. 알바노 알바노 알바노. 아, 끝났다. 아, 아 너무 달콤했는데. 어, 저기로 온, 저, 저 새끼. 잠깐만요. 살려줘요. 살려줘요. 이거 one이 아니라 two라서 내용이 몰라요. 뭐가 다른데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one에서 스토리를 간략하게 요약하자면, 근데 불사, 아 몰라, 나 까먹었어. 아, 죄송해요. <laughs> 아니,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 새끼들아! 나가 뒤져! 나가 뒤져! Fuck you fuck you fuck you! 어, 이거였어 이거였어 여러분들. 야이씨, 이거 시간 매다 오졌다. 여러분들 십오 분 만에 해결하는 법 존나 뛰세요.
이게 추격전이라고? 어? 어, 뭐야, 너. 뭐지? 어우, 씨발, 너 뭐예요? <laughs>
待たれよ。
맞다래요.
しぐれ殿が来たということは、まがつくまりの神も、とうとうしび。
何のこと？あんた誰？
안타 다래.
そうか、覚えておらなんだか。ならば、しぐれ殿はなぜここにおられる。
何言ってるの？別に来たくて来たんじゃないし。私はただ、死にたかった。楽になりたかっただけ。なのに、変な呪いにかけられて、それで神様に会って文句言いたくて。
相わかった。ならばお主は、紳士様にとって危険な存在。いくらまがつくまりの神のご尊意とおわせども、お主を紳士様に近づけること、まかりならん。
어, 뭐야?
死の恐怖をその身に刻むがいい。
왜? 왜 갑자기?
何？ちょっと待ってよ。
얘,
二度と立ち上がれぬように。
얘 뭐야? 다시 일어날 수 없게? 어, 어, 씨발. 잠깐만. 어, 어우, 아, 말 소리. 오, 쉣.
紳士様の苦しみは、こんなものではないぞ。
오, 뭐야, 뭐야. 어, 어. 으. 와, 진짜 기계. 와.
しぐれさん、落ち着いて。しぐれさん、
야, 니가 당해봐라, 씨.
百聞さん。
大丈夫ですか？随分とひどい目に遭われたようですが。
はい。
さあ、こちらへ。少し休みましょう。
ありがとう ございます。
악몽이 아니죠. 진짜로 있었던 일이야.
首を切り落とされて。
それは、ひどい目に遭いましたね。
はい。痛くて怖かったけど。でも、今思えば、あの苦しみは一瞬の出来事でした。やっぱり、私にとっては、生き続けることの方が
뭘 니가 고통이야. 이 게임을 하고 있는 내가 고통이야, 이 새끼야.
私を殺した面の人が言ってました。私を紳士様には近づかせないって。紳士様って何なんですか？
신자?
神主様とは、マガツクマ リ の神の威力を体現するお方のことです。
신자요. 죽, 죽는다 이거 아니야? 아, 뭔가 신의 말을 따르는 사람?
マガ ツクマリの神の補 佐として天のよひらの汚れを浄化なさっています。
목사 같은 느낌인가?
うつしおに水の恵みをもたらす重要なお役目を担っておられるのです。そして神主様は代々、うつしおの人の子から選ばれます。それは杯の儀式によって古来から受け継がれてきました。
杯の儀式。
아, 근데 나, 아, 이거 계속 할 때마다 정신적으로 스트레스가 너무 받아.
その儀 式ってもしかして私。
<laughs> 씨발.
ええ、そうです。しぐれさんはじゅうねんまえ、紳士として選ばれました。そして、杯の儀式を受けたのです。
십 년 전에? 자네 의식을 받았다고?
しぐれさんが杯を割って逃げ出したことで、儀式 は中止してしまいましたがね。
근데 주인공 이름이 시구레야? 애초에 주인공 이름이 뭐야? <laughs>
え、 私が紳士 に？
아, 맞네. 시구레가 맞네.
それに、なんでヤクモさんがそんなことを？
이 사람 할아버지 아니야? 할아버지인 것 같기도 하고.
さあ、なんででございましょう。
어우, 저 옹졸한 입 봐봐. 어우. <laughs> 알고 보니까, 아, 존나 쉬운 게임이더라고. 어? 고국이 바로 나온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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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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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카. 아싸, 개꿀! 어, 어디 있어? 어, 여기 있었네? 여기 있었네? 어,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게임, 게임 set, 게임 set, 게임 set. Nice. 꺼져, 꺼져, 꺼져. 오! 아, 너무 좋다. 에스크, 아, 이씨발. 어? 삼촌 아닌가? 삼촌이 여기 왜 있어?
別れ際の言葉が死ぬだなんて。悲しすぎる。
뭐지? 얘 죽어가지고 다른 세계에 있는 거 아니었나?
おじさん？え、なんでここに？
なんでとはなんだ。心配してきたの。
じゃなくて、だってここは。
異界、天の夜平だ。知ってる。しぐれが自殺未遂だ。今度こそ死ぬために呪いを解こうとしていること。
いいか、しぐれ。自分から命を絶とうだなんて考えるな。死ぬためじゃない。生きるために呪いと向き合うんだ。
え？何？こんなところに来てまで説教？親面して偉そうに。
에? 이게 뭐지? 에라소니, 에라소니. 이게 뭔 뜻인지 아시는 분? <laughs> 그냥 뭐 안 좋은 뜻으로 얘기한 것 같은데? 해석 좀 해줘.
しぐれ。
何？また殴るの？親って楽だね。 分かってること聞かせればいいんだ。
아니, 저기는 왜 해석이 안 돼 있는 거야?
しぐれ。殴ったことはすまなかった。大事なライターだったんだ。
<laughs> 너, 둘 중에 한 명은 알겠지. <laughs> 우리 시청자 중에 그거는 못해?
しぐれ。
그 정도는 할 줄 알잖아.
俺は
빨리 해석해오라고. <laughs>
嫌い。
음, 기라이, 기모이.
だって、だって、いつもうるさいし。それに、お母さんのこと何も教えてくれないじゃ
아,
すまない。
ん。何それ。
そうだ。
もういい。私は行くから。さっさと呪いを解いて死ぬ。どうせ死ねば全てなくなる。だったら、生きてる意味がわかんない。人間いずれ死ぬことが決まってるんだ。早いか遅いかなんて些細なことじゃん。だったらさ、さっさと死んじゃった方が絶対楽だって。生きてたってどうせ苦しい思いを重ねるだけ。
목숨을 소중히 여기라고. 왜?
しぐれ、この先で待ってる。
오, 생각보다 예뻤네?
また話そう。
주인공? 파란 머리였어 심지어. 아, 게임이 너무 안 끝나요. 이게 좌표 <laughs> 육백팔, 삼백팔십육, 사백삼십이. 지평계 고정값은 지키셨나요? 뭐였지? 지평계 뭐 있는데? 와, 이 씨발 점점 더 족같아지는 거 너무 꼴보기 싫다. 야, 근데 진짜 뛰어다니니까 더 낫네. 애들이 날 못 쫓아와. 어, 뭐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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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이? 누구세요? 에? 잠깐만. 이 아저씨한테서 판을 사면 금방 깰 수 있잖아. 없어? 아니, 있는 것도 없으면서. 아니, 진짜 쓸데없다 아저씨. 아니, 잡상인으로서 자격이 없는데요? 스발 새끼야. 스발 수바 수바. 하나 둘 셋. 눈 깔고 있으면 들켰네. 스발. <laughs> 아니, 눈 깔고 있으면 모른 척 해줘야죠 아저씨. 이거는 어? 상대방한테 <laughs> 복종의 행동 아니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아니, 나 있는 데마다 왜 다 걸려? 새로 오실 거예요? 아니, 에바지. 아니, 귀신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쉬운 모드에서 끝! 제발, 제발, 통과, 통과! 오, shit, motherfucker! 선대의 신적?
おじさん。
이 삼촌 왜 계속 나타나는 거야? 집에 좀 가.
これが紳士。
しぐれは八雲さんからこの世界についてどう聞いている？
天の夜平は汚れを浄化するろ過装置みたいなものだって。
そうだ。そして紳士とはいわば使い捨てのフィルターだ。現世から選ばれた人の子が杯の儀式を経て紳士となり、間がつくマリの神の力の一端を与えられる。そうして紳士は、うつしおの水の最悪を取り除き、命を利益するために、この世界で汚れを浄化するというお役目を課せられる。お役目の間、紳士は汚れにさらされ続け、やがて使い物にならなくなった紳士が、この霊廟に捨てられる。そうして、また新たな紳士が選ばれる。何も知らない。
ひどい話。
ああ、まったく。
뭔 소린지 나는 스토리를 제대로 이해를 못하겠어, 아직도.
だが、それで数えきれない命が救われている。記録すら残っていない。はるか昔から繰り返されてきたことだ。
私もこうなってたかもしれないんでしょう。なんで私が選ばれたのかな。
근데 이거 진짜 얼마까지 있는 거야?
それにおじさん、何なの？なんでそんなに詳しいの？
うちの家系は代々、異界絡みの厄介ごとに巻き込まれやすいみたいだ。俺も昔、こことは別の異界をさまよったことがある。しぐれには、こういうこととは無縁でいてほしかったんだが。この能面、しぐれ。
これを？
君は悪いが、悪いやつじゃない。しぐれがこうなった原因は自分にあるからって、しぐれの力になりたいそうだ。
この能面が？
そうだ。
지랄하네 아주. 야, 이씨. 아, 개빡친다. 야, 이거 이분의 일도 안 했어. 게임. 딱 이 정도가 딱 두 시간이야. 사람들이 노멀로 했을 때.
俺は
<laughs>
そう。
나도 여기까지. 그림자 복도는 나중에 봐요.
し、 しぐれの。
어떤 새끼가 여섯 시간 게임을 만들어.
でも俺はいつまでもしぐれの帰りを待ってる。しぐれがどう思おうと。だからさっさと呪いを解いて帰ってこい。
呪いはもちろん解きたいけど、帰るのはまあその気になったらね。おじさん、
ん？
ありがとね。
어, 츤데레.